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교회를 선택할 때에 여러 나름의 기준을 가지고 선택을 하게 되겠죠. 말씀을 보고 선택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찬양의 모습을 보고 혹은 기도의 모습을 보고 선택을 할 텐데, 이 모든 것들을 아우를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의 표정이겠죠. 나타나는 그 표정. 그래서 그 교회의 성도들이 밝고 화사한 그런 표정들로 예배를 드리고 또 교제를 하는 모습을 보면 그 교회는 분명하게 은혜가 충만한 교회일 겁니다. 왜냐하면 이 얼굴에 나타나는 표정은 마음에 있는 것들이 거울로 비춰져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은 전도의 향기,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기 위해서는 오늘 우리의 얼굴부터 활짝 피어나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얼굴이 피어나고 있지 않는가요? <laughs> 자, 웃고 시작합시다. 오늘 요한복음 1장 갑니다. 자, 1장에 오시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아주 명쾌하게 이 성경 전체에 대해서 요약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말씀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말씀이 계셨는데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곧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결론이 나오죠. 왜 그러냐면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고 또 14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14절에 가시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1장 1절과 1장 14절을 연결해 보면 말씀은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은 곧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거죠. 말씀은 하나님, 또 말씀은 예수, 이렇게도 되겠죠. 그래서 이 말씀이 시작이 어디냐라는 거죠. 이 말씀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랬어요. 이 태초라는 말을 창세기 1장 1절에도 기록이 되어 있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예, 창세기 1장 1절에 나오는 태초에라는 것은 천지 창조의 그 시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역사의 시작의 시점을 얘기하는 거죠. 그 태초입니다. 천지 창조를 시작하는 그 시점.
또 역사의 출발점인 그 태초, 어떤 출발점 선상에서의 태초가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이라면 오늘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이 태초라는 것은요, 헬라어로 아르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곧 역사의 출발점 이전의 때입니다. 그 시작의 개념이 아니에요. 시작 이전의 개념이죠. 그래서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이 말씀은 곧 성육신 이전의 예수 그리스도의 호칭입니다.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육신이 되어 오시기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호칭이 바로 말씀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말씀은 구약의 메시아예요. 그래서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패망을 이룰 것이고, 말씀을 경외하는 자는 그의 영혼이 구원을 받는 것은 구약의 전체적인 흐름인데, 그 말씀은 다른 말로 하면 메시아죠. 오실 예수 그리스도, 또 신약의 그리스도시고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시고 선포된 말씀이 바로 오늘 기록된 이 성경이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요, 말씀은 곧 예수시라는 거예요. 신구약을 막론하고 말씀이 왜 우리에게 귀하냐? 구약에서 성막에서 가장 깊이 있는 지성소, 그죠? 그 지성소의 언약궤, 법궤, 증거궤는 말씀을 뜻하고, 그 말씀을 뜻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뜻하죠. 이 말씀이 왜 중요한가? 말씀을 우리가 왜 먹고 마시고 그 말씀과 친밀해야 되느냐? 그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와 혹은 하나님과 하나됨의 어떤 관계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 말씀에 대한 중요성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이신데 그 말씀이 육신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그 육신으로 오신 그분이 어떠한 또 역할로 나는 무엇이다 서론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럴 때에 예수님은 어떻게 오셨느냐? 빛으로 오셨다는 거죠. 빛으로. 그것이 9절의 말씀입니다. 9절에 보시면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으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 때문에 사명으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빛. 빛은 곧 생명을 뜻하죠. 생명. 그 생명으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구원의 빛, 은혜의 빛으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빛에 대해서 어둠인 사람들이 영접하지 않는 거죠. 그러나 세례 요한 뿐만 아니라 요한의 사명은 바로 이 빛됨을 증거하는 사명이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나오죠. 그것이 23절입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참빛이 아니고 빛을 증거하는 자이고, 그리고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서 광야에 외치는 소리다라는 거예요. 소리. 저와 여러분의 사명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소리의 사명입니다. 그 소리의 사명은 외치는 자의 사명이죠. 그 사명. 그래서 요한복음 1장에서 첫 번째로 나오는 요점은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됨의 사명으로 생명으로 오셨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세례 요한의 증거를 통해서 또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시죠. 자, 그것이 29절이죠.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랬어요. 왜? 어린 양으로서 오셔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의 십자가의 구속을 이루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이 두 번째 요점이고요. 세 번째로는 이겁니다. 세 번째로는 빌립과 나다나엘을 부르실 때에 자, 빌립이 이렇게 말을 해요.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그러죠. 이 빌립의 확신의 신앙, 그렇죠. 빌립은 이미 예수님을 만난 거죠. 그래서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먼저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빌립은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럼 확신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나다나엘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 확신이 없으니까 갈릴리에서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있느냐, 무슨 선지자가 날 수 있느냐 이런 말을 하는 거죠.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에게 대답하실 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자, 48절에 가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자, 예수님이 뭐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느냐 하니까 빌립이 나다나엘 너를 초청하기 이전에 내가 먼저 너를 알았다라는 거예요. 예, 누구의 소개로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아시는 것이 아니고 이미 본성인 그의 모든 것들에 대해서 주님은 아신다는 거죠. 왜 그럴 수 있습니까? 바로 전능자이시요, 바로 창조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속 사람까지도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요한복음 1장에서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빛됨의 생명의 사명으로 오셨다라는 것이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어린 양의 승으로 오셔서 십자가의 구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메시아시다라는 것이고요. 세 번째로는 우리의 속에 모든 것들을 아시는 그분은 바로 전능자시요 창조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은 예수에 대해서 얼마만큼 확신을 가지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의 신앙의 확신, 또 그리스도를 아는 지혜와 지식이 충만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